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스킬 연타하기도 힘드네. 그냥 대충 눌러야지.
레인저 얘는 자기가 오지마 가자고 해놓고 어디서 뭐라는 거야? 야, 네가 레이드 가자 해놓고 여기서 뭐하냐?
아, 런처 형. 그게 이제 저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스킬 연타하기가 힘들어져서요. 연습 좀 하고 있었습니다.
뭐, 나이 들어서 연타가 힘들다고? 계란 한 판보다 5살이나 적은 놈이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장난 아니야?
유유.
참나 어이가 없어서. 그렇게 연타가 힘들면 꾹 누르면 되잖아.
꾹 누르다니요. 스킬이 전부 다 이동사격 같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꾹 눌러서 연타를 해요?
따라와라.
던파의 스킬에는 여러가지 조작 방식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연타 스킬에 대해 알아보자. 일부의 스킬들에는 스킬 사용 후 추가 조작으로 스킬키 혹은 평타키를 연타할 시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스킬들은 대부분 타수가 많은 스킬들이며 캐릭터가 스킬을 연타로 때릴 때 플레이어도 같이 연타를 해 스킬 속도를 올리는 플레이의 재미를 더해주는 좋은 방식이기도 하다. 하지만 이런 스킬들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스킬을 연타하지 않았을 시 스킬의 데미지를 100% 낼 수 없는 스킬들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올해로 25살이 된 남레인저로 그 스킬들을 알아보자. 연타 스킬의 설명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탈리스만은 전부 해제하고 사용하겠다. 먼저 난사 옵션 설명을 보면 키연타 시 공격 속도 증가와 공격 횟수 증가라고 돼있기 때문에 설명만 봐도 연타를 안 할 시 공격 횟수가 증가하지 않아서 데미지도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스킬들은 설명만 봐도 연타를 안하면 딜이 줄어든다는 걸 바로 알 수 있다. 하지만 다음 스킬들을 보자. 제압 사격과 Fast Draw. 이 스킬들의 설명에는 앞에 난사와는 다르게 연타 시 공격 속도 증가라고만 표기되어 있다. 과연 공격 속도만 증가될까?
보이는 대로 이 두 스킬도 연타를 하지 않으면 스킬의 데미지를 100%까지 낼 수가 없는 스킬들. 이런 스킬들은 옵션 표기에 공격 속도만 증가된다고 표기되어 있어 연타가 딜에는 영향이 없는 스킬로 헷갈릴 수가 있으며 실제로 그런 스킬들이 존재한다. 2차 각성기인 세븐 스피드. 이 스킬 설명은 연타시 빠르게 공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스킬은 어떨? 보이는 대로 이 스킬은 연타를 하면 스킬 속도만 올라가고 연타를 하지 않아도 딜에는 영향이 없는 스킬
뭐야, 이 각은 연타 안 해도 딜 그대로 들어가잖아. 앞으로 연타 안함. 수고.
라고 생각하는 레인저는 없겠지. 데미지 변함없이 속도만 빨라져도 좋은 효과이기 때문에 연타에서 쓰는 것이 좋다. 결론은 데미지의 차이가 나던 속도만 오르 연타가 되는 스킬은 연타를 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 하지만 올해로 25이 되어버린 레인저는 늙어서 연타를 누르기가 힘들다고 하는 이런 분들을 위해 매우 쉽고 편하게 연타하는 법을 알려주겠다. 던파에는 기본 공격 연사 기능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기능을 사용하면 매우 편하게 연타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다. ESC 게임 설정, 단축키 설정에 들어가서 기본 공격 자동 연사에 체크를 해주면 준비 오케이. 이 기능을 켜두면 X키를 꾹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자동으로 평타를 쓸 수 있다. 벌써 눈치챘겠지만 그 다음은 너무나도 쉽다. 스킬을 사용하고 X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것이다. 대부분의 연타 스킬은 스킬키와 평타키를 눌러서 연타를 하는 것이므로 연사 기능이 생긴 평타를 꾹 누르는 것만으로도 연타 스킬을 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X를 꾹 누른 상태에서 스킬을 써도 연타가 되기 때문에 X키를 유지한 채로 다른 연타 스킬들을 누르면 아주 편하게 연타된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럴 수가. 이렇게 쉬운 방법이 덜덜. 그런데 니마 평타 자동연사는 손으로 누르는 것보단 느리지 않음? 연사 평타 꾹 눌러서 하는 게 연타를 최대로 할 수 있긴 한 거임.
매우 좋은 질문이긴 한데 방금 전까지 연타 안 한다는 놈이 저런 말 할 자격이 있나 싶. 뭐 어쨌든 질문에 대답하자면 평타 연사 기능은 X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일정한 간격으로 X키가 눌려지는 방식. 이 속도는 빠르게 손으로 눌렀을 때 보다 느린 속도. 하지만 연사 스킬은 최대 연타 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최대 연타 수 이상으로 키를 눌러도 스킬이 변하지 않는다.
이 최대 연타수는 손이 느린 사람이 대충 스킬키만 눌러도 최대로 써질 정도로 매우 쉽게 되어 있. 그렇기 때문에 남레인저 기준으로 자동 평타 연사로 연타를 해도 엄청나게 빠르게 연타한 것과 같은 성능을 낼 수가 있는 것.
뭐라고? 자동연타? 그럼 내 목표 사격도 꾹 눌러서 쏠 수 있는 거냐?
아재유, 이 방법은 연타를 스킬키와 평타키 둘 다 눌러서 연타할 수 있는 스킬만 가능합니다. 할아버지 같이 스킬키만 연타해야 되는 스킬에는 이 방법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럴 수가.
이외에도 필자가 모든 캐릭터의 연타 스킬을 테스트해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동 연사로 최대 스킬 연타가 안되는 스킬이 있을 수가 있으므로 반드시 자신의 스킬을 수련방에서 최대로 빠르게 연타한 것과 꾹 누르기로 연타한 것의 성능이 같은지 확인해보고 실전에서 사용하도록 하자.
이제 알겠냐? 앞으로는 연타하기 힘들다는 소리 하지도 마라.
정말 감사합니다, 런처 형. 역시 꾹 누르기 캐릭이시네요.
뭐라는 거냐? 됐으니까 빨리 오지마나 가자.
네, 형.
딜이 좀 이상한데 렌저님, 왜 탈리스만 안 끼고 있으세요?
아, 죄송해요, 마을 좀.